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실수와 허물이 많음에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하신 뜻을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여 있음을 늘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은혜 안에서 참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돌아서면 잊어버릴 때가 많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크고 놀라우신 일을 보고도 돌아서면 또다시 의심하는 연약한 자들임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이르기까지 날마다 자라날 수 있도록 성숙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삶으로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악한 마귀의 시험과 유혹 앞에 무너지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그 모든 시험을 넉넉히 이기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힘들고 어려운 삶의 자리에서도 늘 주님께서 베푸신 그 귀하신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는 믿음으로 굳게 서서 이 모든 삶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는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힘써 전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육 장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제십육 장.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뵈었는고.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람의 아들을 낳으매 아브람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람이 팔십육 세였더라.
창세기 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횃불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모든 언약의 말씀을 이루실 책임을 지시겠다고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앞서 십이 장에서 십사 장 말씀에서 어떻게 아브라함 인생의 방패가 되어 주셨는지를 보여주셨다면 십오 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 인생의 가장 큰 상급이 되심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특히 아브라함 집에서 기를 종을 상속자로 삼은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몸에서 날 자식을 상속자로 삼으시고 별과 같이 많은 나라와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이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아브라함의 의로 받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십육 장에서 아브라함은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이전에는 아브라함이 자신의 몸에서 날 자식을 통해 상속자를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고 난 뒤에 자신에게는 더 이상 문제가 없는데 자신의 아내 사래에게는 여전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다고 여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 보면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고 소개합니다.
사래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몸에서 자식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을 통해서 잉태케 하신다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래는 더 이상 아기를 낳을 수 없는 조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래가 생각할 때 자신의 처지와 형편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 자손을 주시겠다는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무엇인가 생각하였습니다. 그때 생각해낸 꾀가 그의 몸종이었던 하갈을 아브라함의 첩으로 주는 것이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래의 의견에 동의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이 장면을 보다 보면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선악과를 먼저 따먹었던 하와가 자신이 먹고 난 뒤에 남편에게도 주어서 그도 함께 먹어 하나님으로부터 함께 저주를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사래도 자신의 여건과 상황에서 최선이라 생각하고 아브라함도 자신의 뜻에 동조하도록 하여 두 사람이 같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저버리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쉽게 아브라함이니까 다윗이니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만나는 아브라함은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어느 때는 하나님의 귀한 믿음, 하나님 앞에 귀한 믿음으로 인정을 받았다가도 곧 하나님 앞에서 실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제멋대로 제 마음대로 행동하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주목해서 봐야 하는 지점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어떤 실수를 하였나가 아니라 이런 아브라함과 사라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일을 어떻게 선을 이루어 나가시는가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삼십에 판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일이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분들의 생각을 따라가다 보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행위는 인류 구원을 위해 꼭 필요한 행위라고 인정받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바가 아니지요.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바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삼십에 팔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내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라는 자신의 선택과의 결과가 어떤 결과로 돌아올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말씀에 보니까 이 사라는 자신이 선택한 결과로 말미암아 큰 고통을 겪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가졌을 때 하갈은 이전에 사라의 몸종 하갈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상속자를 잉태하고 난 뒤에 이제 안주인의 자리를 넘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갈이 사라를 멸시하기 시작한 것이죠. 사라가 얼마나 후회하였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한 결과는 늘 언제나 우리에게 고통스럽습니다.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들을 임신 중인 하갈이 아닌 사라를 선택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비로소 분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신과 사라를 통해 하나님이 후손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이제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갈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사라에게 맡겨버리죠. 사라는 하갈에게 그동안 받은 고통을 복수해 주었습니다. 하갈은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도망하였다고 말씀합니다. 하갈은 광야 술길 샘 곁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라에게 돌아가라고, 그곳에서 복종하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는 하갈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전합니다. 하나님이 하갈의 씨를 번성하게 할 것이고 그 이름은 이스마엘이라 불러주셨고 이스마엘이 장래 들나귀같이 되어서 모든 사람을 치게 될 것이고 모든 사람이 그를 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하갈에게도 은혜와 복을 허락하십니다. 그에게 합당한 필요를 채워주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더하여 주셨습니다. 위기에 처한 하갈을 도우시고 하갈이 낳을 이스마엘을 통해 하갈에게 맞는 은혜를 베풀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갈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곁에 있는 샘 이름을 브엘라 해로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돌아가 사라 밑에 있으면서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 때 이스마엘을 낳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들에 핀 꽃 하나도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늘을 나는 참새 한 마리도 놓치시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백합화를 입히실 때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영광과 은혜와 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물론이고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빠짐없이 헤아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이처럼 크고 놀라우신 은혜에 감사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돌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흠이 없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하고 자주 넘어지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얼마나 크고 귀한 은혜이며 절실한 도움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이 귀한 은혜를 베풀으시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시고 더욱 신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